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느 해보다도 고생했을 우리 수험생 여러분, 여기까지 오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능이 다가오면서 날씨도 좀 많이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마지막까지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부담보다는 기대를 품고 조금만 더 힘을 내셔서 여러분들께서 꼭 원하시는 그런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수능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진 사항이 몇 개 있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이렇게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발열체크 및 고사장 답사를 위해서 약 삼십 분 정도 일찍 현장에 도착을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는 마스크는 처음부터 끝까지 반드시 꼭 착용하시고 여분의 마스크도 하나씩은 챙겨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책상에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다소 불편하겠지만 조금 일찍 도착을 하셔서 가림막에 대한 미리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노력이 빛나는 결실을 맺도록 저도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하시고요.